안녕하세요. 금일은 이십오 년 초반의 선박, 해양의 시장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선박 분야의 수주 실적은 육천오백팔십일만 씨지티, 이천사백십이 척, 이천이십삼 년 사천구백이십만 씨지티, 이천삼백이십 척 대비하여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선박 분야의 발주 호황은 이천이십일 년 시작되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주요 발주 선종을 보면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컨테이너 운반선의 폭발적인 수요로 발주가 이어졌습니다. 이후에 카타르 렌즈 프로젝트에 대규모 선박 발주가 이어져 시장의 주요 발주 선종이 되었습니다. 시장의 플레이들은 이십사 년이 시작할 당시만 하더라도 이십삼 년이 선박 발주의 피크로 전망하였습니다. 시장의 전망과 다르게 이십사 년에는 선사들이 조선소 슬롯 확보를 위한 선박 발주가 빠르게 이어지면서 이십삼 년을 넘어서는 물량이 시장에 발주되었습니다. 많은 선박 발주와 함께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 및 선박에 발주하는 선사의 중요한 신조선가 지수가 있습니다. 영상의 차트에서 보듯이 최근 몇 년간 신조선가 지수는 이십 년 백이십오 점 육에서 이십사 년 말 백팔십구 점 육까지 상승하였습니다. 신조선가 지수를 결정하는 것은 선박을 건조하는 원자재, 비용 등 다양한 요소가 반영되어 결정되지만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따른 상승 효과도 무시 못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시장 상황은 선박을 발주하는 선사보다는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 우위의 시장입니다. 이 같은 현상이 발생한 원인을 보면 많은 선사들이 선박을 대규모로 발주하면서 선박을 건조할 수 있는 건조 슬롯이 시장에서 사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선사들은 이 같은 상황에 선박 건조 슬롯 확보를 위하여 향후 몇 년 뒤에 사용할 선박을 앞당겨 발주하게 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선박의 발주는 건조 기간을 고려하여 이 년 이내 건조 후 선박을 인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의 선박 발주는 이천이십팔 년 물량까지 선박을 발주하면서 건조 슬롯을 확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은 선박의 발주 및 선가의 향방은 어떻게 될까요? 한국 조선소의 주력 수주 선종인 렌즈 운반선의 경우는 이십삼 년 발주 물량보다는 낮은 척수로 수주가 이어질 것으로 시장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카타르 렌즈 프로젝트와 같은 대형 프로젝트가 없는 이십오 년은 노후 선박 교체 및 향후 천연가스 생산량 증가에 따른 발주 물량으로 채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이 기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서 천연가스 개발 프로젝트가 활성화되고 수출 규제도 완화가 된다면 미국에서 동맹국으로 수출되는 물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같은 증가 물량을 운송할 렌즈 운반선의 발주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유조선의 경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및 홍해 사태 이후 톤마일 증가로 인한 탱커 운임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이십오 년은 트럼프 이 기 출범과 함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이스라엘, 하마스 간 전쟁 종식으로 시장은 안정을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노후선 교체 수요와 에너지 공급망 변화로 인한 탱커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형 유조선의 운임비 및 발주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중국의 경기가 살아나야 하는 것입니다. 중동 원유의 최대 수입국인 중국의 경기가 살아나지 않는다면 석유 수요가 감소가 지속되면서 선박 발주가 크게 성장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앞에서 언급된 것 같이 중동 정세가 안정을 찾으면 홍해 사태가 해결되면서 선박의 톤마일 감소로 선박 수요는 급격히 하락할 수 있는 부분도 선박 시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 운반선의 경우는 최근 몇 년간의 대규모 선박의 발주가 이어졌으며 해당 선박의 인도가 다가오면서 전체 선대 규모가 증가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건조되어 인도되는 선박의 수가 증가하는 것에 비하여 전 세계 물동량이 감소한다면 선박 운임비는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주의 대표 컨테이너 운임지수인 스파이, 시크파이는 하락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전주 대비하여 에스크파이는 칠 퍼센트 하락, 시크파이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대부분의 항로가 하락을 하였지만 미국 항로는 하락하지 않았으며 이것은 미국 차기 정부가 들어서기 전 미국으로 밀어내기 물량 증가에 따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십오 년 컨테이너 운반선의 발주는 친환경 선박으로의 교체 수요가 될 것입니다. 또 다른 기대 수요는 향후 운임비 하락이 이어질 경우 신조 선박 대비하여 연료 소비량이 많은 노후 선박의 폐선 처리 증가와 함께 이를 대체할 신조 선박의 발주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의 선가 방향에 대하여는 시장의 전문가 및 플레이어들의 전망은 다양합니다. 선가의 결정은 선박의 수요가 큰 영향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십오 년 현재 한국과 중국의 선박 건조 규모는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선박의 대규모 발주가 이어지면서 선박 건조 슬롯이 부족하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시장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에 있어 한국은 조선소 규모 확장을 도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전의 대규모 선박 수요에 대응하기 위하여 조선소 건조 규모를 확대하였으나 금융위기 이후 선박 수요가 급감하면서 조선소별로 재무적인 리스크를 경험하였습니다. 최근 몇 년간의 대규모 선박 발주에도 불구하고 조선소 건조 슬롯을 확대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였습니다.
반면에 중국 조선소는 대규모 선박 수요에 맞추기 위하여 조선소별 건조 규모를 확대하는 데 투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상반된 의사결정으로 중국이 많은 수주를 이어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선박 수요가 급감하게 된다면 대규모 시설 투자를 이어온 중국 조선소는 큰 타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십오 년부터 선박 수요가 급감하게 된다면 선박 건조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 역전되면서 신조 선가는 하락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클락슨 리서치에서 발표하는 신조 선가지수가 모든 시장 상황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십사 년 구월 신조 선가 지수 최고치를 찍은 이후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하락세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향이 이십오 년 내내 이어진다면 선박을 발주하는 선사 입장에서는 선가를 낮추기 위한 요구를 조선소에 지속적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 조선소의 대표 건조 선종인 엔지 운반선의 신조 선가를 보면 이십삼 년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에서 이십사 년에는 이억 육천만 달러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컨테이너 운반선 및 대형 유조선은 이십사 년 하반기 다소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시장 상황 이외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미국의 조선 분야에 대한 중국에 대한 견제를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 보고서는 미국이 연간 다섯 척의 선박을 건조하는 데 비해 중국은 천칠백 척의 선박을 건조하는 상황에서 중국의 지배력이 불합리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는 일월 십육일 발표한 성명에서 중국의 패권 추구는 외국 기업을 대체하고 시장 지향적 기업과 그 근로자들에게서 상업적 기회를 박탈하며 경쟁을 약화시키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높여 위험을 증가시키고 공급망 탄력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불합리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에스티알은 미국 무역이 국유기관의 금융을 이용해 중국에서 건조된 선박과 중국 해운사 소유의 선박으로 이뤄지고 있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이십오 년은 미국의 조선 분야에 대한 기존 인식을 바꾸는 시기가 되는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국 조선소는 이 같은 미국 정부의 입장 변화에 따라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요? 한국 조선소는 미국 함정 엠알오 사업 추진, 함정 신조, 상선 분야 선박 건조 분야의 미국과 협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함정 엠알오 사업은 한화오션을 시작으로 수주를 이미 시작하였습니다. 새한국조선해양도 미국 함정 엠알오 사업에 공을 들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함정 신조 분야는 미국 법 체계의 변경이 필요한 부분으로 당장의 발주는 어렵지만 향후 수주 가능성은 크다 할 수 있습니다.
미국 정부에는 이미 선박 경쟁력 확보를 위하여 현재 여든 척에 불과한 미국 선적 선박을 십 년 내 이백오십 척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으로 공화당, 민주당 의원들이 관련 법안을 발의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화오션과 한국조선해양은 미국 정부와의 함정 분야 협력을 통하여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삼성중공업의 경우는 현재 방산 분야를 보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같은 수혜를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삼성중공업이 트럼프 이 기 정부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천연가스 생산량 증가에 따른 FLNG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조선 소별 수주 전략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이미 다소 보수적인 전략을 세워 발표하였습니다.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의 이십오 년 전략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과 유사한 경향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